지난 시간 우리가 여호수아서 삼 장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을 통해서 사십 년간 광야에서 훈련했던 그 시간들이 결코 헛되지 않았었다. 출애굽 이 세대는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아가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워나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말도 안 되는 그 말씀에 순종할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깊은 신뢰를 보였기 때문에 그들은 요단강을 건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모습을 통해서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어디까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가, 절대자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가, 이러한 장면들을 우리가 좀 봤습니다. 자, 이제 아무런 위험 없이, 위협 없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선 약속의 땅을 밟고 이 백성들이 섰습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 우리가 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강을 건넜습니다. 강을 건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을 교육하기 시작합니다. 너희가 이 강을 어떻게 건넜는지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지파수대로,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입니다. 그래서 지파당 돌 하나씩을 가져와라 라고 해서 돌을 쌓도록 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수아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출애굽 일 세대에게도 하나님께서 계속 교육을 하셨었습니다. 우리가 왜 이러한 방식으로 절기를 지켜야 됩니까? 우리가 왜 이러한 거를 배워야 합니까? 라고 자녀들이 물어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가르쳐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세대에게도 동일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먼 훗날 그들의 자녀들이 여기에 이 돌은 왜 쌓여져 있는 것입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이 강을 건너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전수하면서 전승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잊어버리지 말게 하라 라고 여호수아는 얘기합니다. 기억하고 경외하라 라고 지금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돌을 세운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서 백성들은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하지 못했던 할례를 모든 남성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자라는 음식을 마침내 먹게 됩니다. 지겹도록 먹었던 만나, 그것 때문에 한번 사건도 있었죠. 그 만나를 이제는 먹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나오는 곡식을 먹게 되는 은혜가 나오게 되자, 그 삶을 살게 되자 만나는 이제 그들에게서 그치게 됩니다. 여호수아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일찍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지금 들어가게 될 저 앞에 있는 땅 가나안, 그 땅에 들어가서 너희가 살아야 할 조건은 단 하나다. 내 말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의 말에, 나의 말씀에, 내가 너희들에게 얘기하는 거에 순종하고 그걸 따르면 복이 와서 너희는 잘 살 것이고 불순종하면 아주 삶이 팍팍해질 거다라고 하면서 말씀에 순종하기를 요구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쭉 봤듯이 광야에서는 순종 불순종이 같이 뒤섞였거든요. 그렇다라고 해서 하나님이 너희는 지금 내 말에 불순종했으니까 오늘은 만나를 내리지 않는다. 단체로 삼 일간 굶어라. 뭐 이렇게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백성들이 순종하건 순종하지 않건 사십 년간 만나는 한결같이 내렸습니다. 메추라기도 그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는 달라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정말로 약속한 땅에 하나님께서 이끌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셨기 때문에 인간인 너희들도, 이스라엘 자손 너희들도 내 말에 순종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는 겁니다. 본격적으로 말씀에 순종했을 때 얻는 것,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것들을 피부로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현장이 펼쳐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기억이 흐릿해질 때마다 그러한 길갈에 세운 열두 돌이나 우리가 왜 이런 절기를 지킵니까? 왜 이런 예배를 하는 겁니까? 라고 하는 것을 계속 되살리면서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항상 순종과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 백성의 책임이다라고 여호수아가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그리고 죄로 인해서 얻는 그 폐해, 이 모든 것들을 다 여호수아는 기억하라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요구가 되죠. 우리의 삶에서 바알브올에서 경험한 실패든지 믿음으로 순종해서 건넌 요단강이든지 우리 인생은 참 다사다난합니다. 매번 실패할 수도 없고 매번 승리할 수도 없습니다. 한 번 승리했다라고 해서 다음에 승리가 보장된 것도 아니고 한 번 실패했다라고 해서 다음에도 실패할 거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기억이 흐릿해져 갈 때마다 그분이 나의 삶을 어디까지 어떻게 이끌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에겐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어떠한 인도하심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 가운데 두셨는지라고 하는 그것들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일들과 사람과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는지 우리는 그 기억의 단편들을 결단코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인생길을 이끌어 주시는 분은 나의 능력과 힘과 어쩌다가 우연히 뭔가 마주쳐가지고 일이 잘 됐다가 아니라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단순히 아, 하나님이 보니까 지나온 세월을 보니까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네 라고 하면서 혼자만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이끌어 주셨는지를 주변에 얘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일하시는지를 계속해서 전수하십시오. 기억과 경험이 전수될 때 문자로만 우리가 성경책을 펼치고 앱을 켰을 때 나타나는 그 흰색과 검은색에서 나타나는 글로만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인생 가운데에서 어떻게 그분이 역사하시는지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함께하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삶으로 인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성공했다라고만 하는 것만 중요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한 사람들만 주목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고 격려받아야 되는 것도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날카롭게 성경은 백성들의 성공도 기록하지만 실패도 아주 적나라하게 다 기록합니다. 그게 인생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따라갈 때 경험하는 실패, 성공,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버릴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생각하게 만드는 다 하나의 기억의 단편들이다, 조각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그냥 딱 책을 펼쳤을 때 문자로만, 글로만 아, 이분이 과거에 이렇게 행하셨구나, 근데 오늘날에는 행하시지 않지라고 하면서 과거의 어느 기억 저편에만 하나님을 묶어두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나를 지금 이끌고 계시는지를 꼭 정리하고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실패한 바알브올은 무엇인지, 내가 건넌 요단강, 내가 어떻게 그 강을 건넜는지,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정리하고 전수할 때 공동체 안에는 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어떻게 하면 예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걸 고민하면서 서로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백성들에게 이거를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세대가 거듭할수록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전수하라, 전승시켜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가나안 사람들 입장에서 누구도 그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널 거라고는 생각조차 못했을 겁니다. 우리가 봤듯이 한 이삼백 미터, 폭이 이삼백 미터고 깊이가 삼에서 오 미터, 뭐 그 당시에는 그 수치를 몰랐어도 딱 봐도 이거 못 건넌다라고 하는 값은 누구나 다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딱 떴더니 그 수백만 백성들이 갑자기 그 강을 딱 건넌 겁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다 건널려면 뭐 뗏목을 만들든 배를 만들든 뭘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는 그 광야에서, 뭐 하나 풀 한 포기 없는 그 땅에서 도대체 이들이 어떻게 건넌 건지 아리송할 뿐인 거죠. 그러니 이들이 굉장히 겁을 먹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오 장 일 절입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눈을 떠보니 이들이 다 건넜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라합의 고백에서 봤듯이 하나님께서 이들을 여기까지 이끄실 때 어떻게 이끄셨는지를 다 알고 있는 상황이었죠. 굉장히 두려운 상대였는데 싸우기 싫은데 이들이 딱 강을 건넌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리고는 뭐 싸우고 싶지 않죠. 우리의 성은 튼튼하기 때문에 굳게 성문을 걸어잡고 농성을 하면은 우리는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당대에 굉장히 큰 성읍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들, 그 소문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싸울 의지를 잃어버린 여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자, 그러면 백성들 입장에서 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요단강까지 건넜어요. 그 상황에서 저 성, 우리하고 싸울 의지를 보이지 않습니다. 아, 한풀 꺾였다. 고대 전쟁에서 기세가 최고죠. 그냥 이 상태로 우리가 돌격 앞으로 하면 저 성을 드디어 함락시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굉장히 이상한 말씀을 합니다. 그 성을 돌격 앞으로 해서 공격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성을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아라 라고 하는 이상한 말씀만 하는 거죠. 군사들이 일단 무장을 합니다. 무장을 하되 군사들과 언약궤와 제사장과 백성들의 일부가 하루에 한 번씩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그거를 일곱 번 동일하게 반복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일곱 번, 일곱째 날 일곱 번째 성을 돌고 난 다음에 나팔을 불고 백성이 큰 소리로 외치면 성이 무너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죠. 그것을 통해서 여리고를 내가 너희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는 알게 될 거다 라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황당하죠. 이게 무슨 전쟁을 수행하는 방법입니까? 총칼로, 칼로 아주 칼과 방패로 무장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저 성을 어떻게 하면 넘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안에 침투해가지고 교란작전을 펼쳐가지고 민심을 이스라엘 쪽으로 확 바꿔가지고 성문을 열 수 있을까? 뭐 이러한 말씀을 해주신 게 아니고 겉을 그냥 돌아라 라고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거기다 여호수아, 그가 누굽니까? 출애굽 일 세대 사람입니다. 죽지 않았어요. 죽지 않고 모든 전쟁을 다 경험했습니다. 여리고 성 앞에 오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냥 만나만 먹고 산 게 아닙니다. 전쟁을 수차례 경험을 했어요. 도시국가하고도 싸워가지고 승리하고 땅을 정복까지 한, 그거를 이끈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군인 중에 군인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딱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바로 만났던 아말렉과고도 싸워서 승리를 가져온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크고 작은 전투를 다 경험했고 요단강 동편 지역을 점령하는 데에 앞장섰던 사람이 여호수아예요. 그러면 그의 어떤 군사적인 능력, 그의 어떤 전투력 이런 게 아, 남들과 다르구나 라고 생각할 법한데 완전히 지금 여호수아를 무시하는 발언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너의 군사적인 능력은 다 필요 없고 성만 돌면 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누구보다 전쟁하는 법을 알고 있고 승리를 하려면 적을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다 머릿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싸울 수 있는 비법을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성만 돌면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을 딱 들었을 때 여호수아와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실력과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오면서 얼마나 많은 전쟁을 경험하고 승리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우리의 능력을 믿지 않으시는가? 그냥 우리에게 저 성을 너희에게 주었으니 이제 돌격 앞으로 하면은 우리가 얼마든지 저 성을 넘길 수 있는데 왜 성을 돌라고만 하시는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들은 요단강을 말씀으로 순, 말씀에 순종해서 건넜습니다. 얼마나 지금 머리에 도파민이 막 분비되겠습니까? 강이 쫙 갈라지고 건넜어요. 말만 그냥 이제 딱 꺼내기만 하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막 두근두근두근 부글부글 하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기개와 자신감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성을 돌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언약궤가 우리에게 있으니 이 언약궤를 앞으로 딱 내밀고 우리가 돌격하면 성을 넘길 수 있지 않을까라고 백성들이 생각할 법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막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백성들 입장에서 진짜 한풀 꺾일 겁니다. 아, 이제야말로 뭔가 좀 손에 잡힐 것 같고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여기서 찬물을 끼얹으시냐라고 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또 한 번의 시험을 지금 내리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큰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도 여전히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지금 백성들에게 묻고 계시는 거죠. 자, 믿음으로 발을 내딛어 요단강을 건넜고 자신들이 정말 잘할 수 있는 전쟁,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요단강이야. 자신들이 건널 수 없으니까 아, 이거는 순종해서 건널 수밖에 없어 라고 해서 순종했다라고 하면은 여리고성은 전투죠. 이거는 우리가 충분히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성을 돌아 라고 했을 때 주님, 저희도 능력 충분합니다 라고 하면서 그거 안 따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또다시 믿음으로 너희가 잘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너희는 믿음으로 성을 돌 수 있느냐라고 묻고 계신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끝까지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 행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묻고 계신 거죠.
이러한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도 삶을 살면 우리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 앞에서는 엎드려서 기도합니다. 주님 제발 도와주십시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기도의 자리 다 갑니다. 뭐 새벽 예배 나가고 안 나가는 수요 예배 나가고, 우리는 뭐 토세도 있죠. 토세도 나가고 막 주일날 나가가지고 기도하고, 그것도 모자라가지고 막 저녁 예배하는 교회까지 찾아가서 기도하고, 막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막 기도를 합니다. 그러고선 뭔가 일이 잘 풀리는 모습이 보이고, 아 이제 이 영역은 내가 좀 할 수 있는 영역이다 싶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기도가 싹 사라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죠. 아 이쯤 하면 이제 내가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면서 달려가는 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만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죠. 위험한 고비는 이제 넘겼으니 나는 이제 내 갈 길 가련다 라고 하는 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지금 바로 이렇게 행할 수 있는 유혹의 자리에서 끝까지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애를 쓰는 모습을 오늘 보여주고 있는 거죠. 큰 기적과 승리 이후에 찾아오는 그 기쁨에 도취되어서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보다 여전히 우리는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반응을 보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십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수아는 말씀에 순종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그 방법을 얘기합니다. 근데 나중에 한번 성경을 쭉 보세요. 여호수아가 이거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루에 한 번 성을 돌고 일곱째 날 일곱 번 돌아라, 딱 여기까지만 말씀하셨지 아무 소리도 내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 말씀을 여호수아가 듣고 아, 백성에겐 이렇게 전파해야겠다라고 해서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가지고 지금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음성을 들리지 않게 하라. 왜 그랬을까요? 그냥 같이 돌면 되는데 굳이 세 번이나 강조하면서 절대 침묵을 여호수아는 지금 요구합니다. 성을 돌 때 우리가 지금 이 예배당 안에 다 앉아 있습니다만은 각 사람의 믿음이 천차만별입니다. 막 다 다르죠. 모두가 똑같지 않아요. 그러면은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같이 성을 빙글빙글빙글 돌기 시작을 해요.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아, 역시 주님께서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이 성을 주시려나 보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 라고 하면서 불평불만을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서 기존의 그들의 모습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이제는 모세가 아니라 여호수아를 원망하는 그러한 단계까지 가겠죠. 이렇게 멍청하게 성을 도는 것이 정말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인가? 왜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못하게 막으시는가? 왜 하나님은 우리가 능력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이런 방식을 요구하시는가라고 하면서 불만을 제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무장한 군사가 성을 돈다라고 한들 여러분, 성 위에서 공성전을 펼치기 시작하면 성 위에 있는 군사가 훨씬 유리하잖아요. 밑에 있다가 다 떼죽음 당하면 어떡합니까? 그런 불안까지 품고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면 그 누가 돌고 싶겠으며 말이라도 아무거나 막 하면서 불안을 좀 해소하고 싶었겠죠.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모든 것들을 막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을 해볼 때 이 사람이 출애굽 일 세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다루셨는지 다 본 사람입니다. 한 대 얻어 맞을 때도 있었고 심하게 맞을 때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자기랑 갈렙 빼고 일 세대가 다 죽었습니다. 아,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일어나는 결과가 무엇인지 누구보다 피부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불평이나 불만 이런 거는 전염성이 굉장히 높은 거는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악한 말, 악평, 험담, 주변을 굉장히 오염시키죠. 자, 정탐꾼의 보고로 인해서 백성들이 어떻게 흔들렸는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봤기 때문에 성경에서 불평과 관련된 다른 사건을 하나 좀 보려고 합니다. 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이제 막 새로운 출발을 쫙 하면서 하나님 좋아요 라고 하면 이 신혼생활 확 즐기고 있을 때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 자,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자, 여기까지만 보면 백성이 그냥 하나님께 원망해가지고 불 심판을 당한 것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이후에 어떻게 또 설명을 하냐면 주체가 달랐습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자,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라고 하는 말은 막 이제 애굽을 나갔을 때 뭔가 여기 힘이 있어 보이잖아요. 얘네 따라가면 장밋빛 미래가 펼쳐질 것 같으니까 우리도 여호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막 들어온 그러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정말로 아브라함의 혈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있었고 이, 이들의 모습을 보고 아, 이들이 믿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여호와라고 하는 존재를 따라가면 우리가 지금의 삶보다 더 나을 수 있을 것 같아라고 해서 모인 자들이 함께 지금 이 출애굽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들이 당연히 아브라함의 자손들보다 믿음의 분량의 차이가 있겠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물론 애굽의 문화에 다 적용, 적응돼가지고 살아가곤 있었다곤 하지만 그래도 삶에서 조금씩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겠으나 이들은 전혀 아닙니다. 애굽 문화에 완전히 익숙한 상태에서 그냥 이들의 모습이 괜찮아 보여가지고 따라 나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자신들의 삶을 볼 때 아니 여호와 따라가면 뭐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라고 하는 불평과 불만을 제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제기했을 때 아 힘들다, 뭐 이렇게 삶이 팍팍하냐, 중요한 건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에 동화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민수기 십 장에서 막 천막, 성막 다 만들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구나 라고 하면서 아 이제 여호와의 말씀 따라 우리는 무조건 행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한 것이 무색하게 바로 얼마 안 돼서 이들의 불평 불만에 동조해가지고 같이 하나님을 욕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는 거죠. 근데 이들의 이러한 모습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누군가에 대한 악평 이러한 거를 듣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같이 그 사람을 욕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돼요. 혹은 아 정말로 그런가라고 하면서 헷갈려가지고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사람을 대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대상으로도 동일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믿고 여태까지 내 삶을 이끌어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 것 같은데 뭔가 아닌 것 같아 라고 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것들을 부정하기 시작한다. 그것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호수아가 그러한 거를 다 본 겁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조하지 않았겠지만 계속되는 불평과 악평에 그들이 넘어간 것을 봤기 때문에 아무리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이적을 다 피부로 삶으로 체험했다 하더라도 악평이 들어오면 넘어지는 게 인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성을 돌 때 침묵해라 라고 그가 얘기를 한 겁니다. 침묵을 안 했으면 결과가 굉장히 안 좋았겠죠. 다 거기서 아마 죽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의 상황 어떻습니까? 요단을 건너서 굉장히 모든 백성이 흥분한 상태입니다. 진짜 약속의 땅에 들어왔고 진짜 저 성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하면 함락시킬 수 있을 것 같아. 도시국가마저 점령시키면서 왕까지 무릎을 꿇린 우리가 저깟 성 하나 어찌할 수 없느냐라고 하는 자신감이 엄청나게 충만했을 겁니다. 그 상황에서 너희는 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백성들이 입에서 뭐가 나오겠습니까? 불만과 불평, 악평, 험담 다 나오기 너무 충분한 조건이죠. 믿음이 강한 자든 약한 자든 하나님을 잘 아는 자든 잘 모르는 자든 한번 불평이 딱 이 진영 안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저 성을 함락시키지 못할 거라는 거는 여호수아는 너무나 분명하게 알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침묵하고 그 어떤 소리도 내지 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마침내 성을 점령하고 여호수아에 대한 소문이 가나안 지역으로 쭉 퍼져나가기 시작했다라고 성경이 얘기합니다. 자, 여호수아 육 장 이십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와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말도 안 되고 납득이 안 가는 장면, 인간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해석할 수 없는 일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요단강을 건너고 여리고를 함락시키는 것까지 우리가 봤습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일찍이 모세가 백성들에게 얘기했던 장면이기도 해요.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모세가 이렇게 얘기했고 백성들은 말씀에 순종했고 결국에는 그 땅을 차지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가 보여줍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거죠. 말씀 앞에서 침묵하면서 따라가는 삶 자체가 순종이자 예배다 라고 오늘 본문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스토리를 신약의 사도 바울이 끌고 들어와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재해석해서 얘기해 줍니다. 그들의 실패, 광야 세대의 실패를 교훈 삼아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삶 자체가 전쟁이죠. 그게 진짜 나의 삶이 되었든 영적인 영역이 되었든 뭐 하나 쉬운 거 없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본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이 뭔가 하고자 할 때, 살아나가고자 할 때 어떠한 태도와 자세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가, 이것을 꼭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과도 같은 그러한 상황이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말씀 앞에 순종한 여호수아와 백성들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가 무엇인지 경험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똑같죠. 뭔가 말씀에 순종해서 뭐 하나 딱 건너면 더 어렵고 힘든 게 종종 나옵니다. 여리고성 같은 벽 같은 게 나옵니다. 아, 이제 이, 그리고 또한 그 성은 이제 이 정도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내 힘으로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유혹을 주는 것이 여리고성이기도 하죠. 그러면 여러분은 끝까지 순종해서 요단을 건넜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 나오는 여리고를 어떠한 방법으로 넘어가시겠습니까? 아, 하나님, 이제는 좀 빠지시죠. 드디어 제가 잘할 수 있는 영역이 나왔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영역에선 제가 기도했으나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에선 내가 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태도를 가지고 나아갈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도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이러한 모습이 우리 삶의 하나의 이정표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말씀 앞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 자세와 결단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보고, 아, 이렇게 사는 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주어진 우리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나갈 때 내가 할 수 없는 영역에서는 기도하고 할 수 있는 곳에서는 기도 안 한다가 아니라 모든 그 장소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